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책만들기 체험장입니다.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책은 소식지가 되겠습니다. 행복 서면 이야기라고 되어 있죠. 충남 서천군 서면에 있는 사무소에서 저희에게 제작 의뢰해서 납품한 책입니다. 몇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표지를 보시면 이렇게 일러스트도 들어있죠. 굉장히 재미있게 표지를 제작했습니다. 예, 귀엽고 예쁘죠? 에폭시 처리를 해서 이렇게 도드라지게 빛나게 했습니다. 가운데도 그렇게 돼 있죠. 책 내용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화려한 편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고요. 이것은 정말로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편집 방법이 되겠습니다. 텍스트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사진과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작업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힘든 작업이 되겠죠. 보통 2500개, 3000개 정도를 인쇄해서 지역에 배포하는 소식지가 되겠습니다. 관공서에서 이런 책자가 필요하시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요. 저희는 이런 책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만족한 답변을 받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